에스유브이보다 가벼운 차체를 가진 세단은 연비가 좋은 등급의 차입니다. 특히 요즘 인기 있는 준중형 세단의 크기는 중형차만큼 크지만 배기량이 소형차 정도라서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차급입니다. 세단이 무게중심이 낮은 편이라 승차감과 주행감이 좋지만 차체가 작아서 고민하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이라고 합니다. 준중형 세단의 대표적인 자동차가 아반떼 씨엔세븐인데요. 국산 준중형 세단 중 판매량이 일 위를 기록할 정도로 오랫동안 그리고 여전히 사랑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함께 온 시간과 추억만큼 아반떼 씨엔세븐이라면 믿고 계약하시는 고객님들도 많으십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세 가지 등급별 트림을 제공하고 있으며 아반떼 인스퍼레이션은 가장 비싼 트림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등급입니다. 인스퍼레이션 기준으로 일 점 육 가솔린은 이천오백십오만 원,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엘아이는 이천팔백육만 원, 일 점 육 엘피지는 이천육백사십일만 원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가격 역시 가장 높지만 비싼 데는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이유가 있기 마련입니다. 안전에 대한 기본 기능들이 업그레이드되어 운전자와 동승자의 안전을 고려했습니다. 특히 아반떼 인스퍼레이션은 스티어링 바퀴가 추가되어 진동으로 운전자에게 경고를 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위 지능형 안전기술이라고 불리는 기능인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컨트롤 기능과 충돌 방지 기능 등이 적용되어 있어 안전한 운행을 하실 수 있는 첨단 기술이 탑재되어 있다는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안전한 주행을 하고 싶은 것은 모든 운전자의 바람일 텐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계약을 하셔서 아반떼 출고 기간이 계속해서 늦춰지고 있습니다. 적어도 육 개월의 출고 기간을 기다려야 겨우 차량을 받아 운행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소비자분들이 불만의 목소리를 내고 계십니다. 그런데 한 번씩 출시되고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신차를 타고 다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도대체 얼마나 빠르게 계약을 하셨길래 모두가 아반떼 출고 기간으로 고통받을 때 신차를 즐기시고 계실까요? 대기 기간 없이 빠르게 신차를 운행하시는 분들은 장기 임대의 방법으로 차량을 이용하고 계십니다. 장기 임대는 출고 대기 시간을 확 단축시킬 수 있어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차량 계약 방법 중 하나입니다. 차량 대여의 방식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자동차를 본인 명의가 아닌 저희 업체의 명의로 계약을 하시고 매월 차량 이용에 대한 요금을 납부하는 방식입니다. 일단 대여 시스템과 같기 때문에 어려운 방법이 아닙니다. 만약 아반떼 씨엔세븐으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색상과 옵션이 저희가 확보해 놓은 차량과 같다면 아반떼 출고 기간이 최대한 빠르게 잡았을 때 삼 일이 걸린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적어도 이 주 안에는 차량을 받아 운행을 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시간을 맞춰드립니다. 이렇게 설명해드리면 고객님들께서 확보해놓은 차량만 선택할 수 있다는 의미로 오해를 하십니다. 저희는 고객님의 니즈에 맞추는 것을 첫 번째 계약 목표로 하기 때문에 고객님이 원하지 않는 차량을 선택하시도록 강요하지 않습니다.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량의 등급과 색상과 옵션을 정확히 말씀해 주신다면 저희 업체의 전국 네트워크를 통해 재고를 확인하고 원하시는 자동차를 선점하실 수 있도록 합니다. 저희 업체는 고객님이 만족하실 계약을 성사시키는 것이 우선적 목표이기 때문에 자동차를 이용할 기간 또한 고객님께서 설정하십니다. 이십사 개월에서 육십 개월의 기간 동안 십이 개월 단위로 계약이 가능하여 고객님이 차량을 운행하시고 싶은 만큼만 계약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계약이 끝나고 자동차에 대한 처리도 고객님 선택에 맡깁니다. 계약이 만기되면 반납, 인수, 계약 연장 세 가지 방법으로 차량을 처분할 수 있습니다. 반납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일반적인 대여 시스템과 동일하게 계약 만료 후 차량을 돌려주면 깔끔하게 끝납니다. 차량을 인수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용하셨던 기간의 가격을 제외하여 일반 차량을 구매했을 때보다 저렴한 취등록세를 납부하시고 차량을 인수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고객님들께서는 계약을 연장하시는 방법으로 저희와 인연을 유지하시고 계십니다. 계약 연장의 경우 동일한 자동차를 기간을 연장하는 방법과 신차를 짧은 대기기간으로 재계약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동차를 처분하는 데 중고차에 대한 시세뿐만 아니라 복잡한 과정으로 머리가 아플 일이 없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계약 만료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희 또한 고객님의 최상의 만족을 위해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좋은 인연을 계속 유지하려고 합니다. 영상 하단 링크를 누르시면 아반떼 씨엔세븐에 대한 상담을 통해 좋은 견적으로 만족스러운 계약과 운행을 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